할렐루야, 사랑하는 반석의 성도 여러분, 11월 12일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역대하 9장 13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 역대하 9장의 마지막 부분에 이 에스라는 두 가지로 그 솔로몬의 마지막 그 왕정 후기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솔로몬이 끝까지 부와 귀를 누렸던 것과 또 그의 죽음을 기록하는데 그 죽음이 굉장히 간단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그가 가진 부와 귀를 한번 보실까요? 13절 말씀 보시게 되면은 솔로몬의 세입금의 무게가 금 666달란트요. 22절로 내려갑시다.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큰지라. 24절, 23절 천하의 열왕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위하여 24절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 은그릇과 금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새라. 해마다 정한 수가 있었더라. 그리고 솔로몬이 참 많이 누린 복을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평화스러운 죽음을 맞이했다고 아주 간단하게 끝을 맺습니다. 30절로 내려가 보시죠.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40년이라. 31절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 기록은 열왕기서를 기록한 예레미야와의 관점이 많이 다르게 됩니다. 열왕기서는 많은 아내를 둔 것과 또 첩의 수를 기록함으로 인하여서 그의 실정을 정확하게 나타내죠. 이런 열왕기서와는 달리 이렇게 축복과 간단한 죽음으로 쓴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것은 열왕기와 역대기가 쓴 목적에 따라 달라집니다. 열왕기서는 기록된 시기가 바로 이 나라가 망할 때쯤에 죄악으로 인해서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갈 것을 예언한 예레미야 선지자에서 쓰여졌기 때문에 그들에게 이제 잘못을 지적하고 빨리 마음을 돌이켜 여호와께로 돌아오라고 하는, 그래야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그래야만 너희들이 살 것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백성들을 강하게 깨우는 메시지를 준 것이죠. 그러나 본문의 이 역대기서는 포로기 이후에 돌아온 자들에게 이제 모든 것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할 새로운 나라, 새로운 주님의 주권을 회복해야 될 시기에 있어서 그런 왕의 실정을 자세히 기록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이 역대기상에서의 다윗과 이 역대기하의 솔로몬의 왕의 이 치적들을, 황금시대가 어떻게 이루어졌는가를 표현함으로써 백성들에게 새로운 소망과 희망을 주고자 하는 그런 메시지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 그렇다면 여기에서 우리가 받아야 할 두 가지 교훈을 한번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이 모든 부와 기가 솔로몬의 영특함이나 솔로몬의 지혜 때문에 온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에스라가 1장부터 시작해서 8장까지 올 때 동안에 기록한 순서를 보면 정확한 에스라의 의도를 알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의 치정 역사가 거의 40년 정도가 되는데요. 그 가운데 20년 동안을 성전을 건축함과 그의 왕궁을 건축하는 데 시간을 들여서 건설했다는 것을 강조를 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그 치정 기간 동안에 말씀에 기록하여 가나안 땅에 살았던 사람들을 노역시킴으로 말씀의 성취를 이룬 것들을 삽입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제 살펴보았던 것처럼, 그저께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던 것처럼 창세기에 노아 때의 둘째 아들이 실수한 것으로 인하여서 가나안에게 저주가 임한 것들이 솔로몬 시대에 그것을 이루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8장의 11절 보시게 되면 모세의 명령을 따라 매일의 일과대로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를 솔로몬이 지켜냅니다. 역대하 8장 14절에 보면 솔로몬이 또 그의 아버지 다윗의 규례를 따라 제사장들의 반열을 정비하고 또 절기를 지켜나감으로 백성들에게도 정확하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러한 말씀 위주의 삶들을 추구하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이 순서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솔로몬이 영특하거나 솔로몬의 지혜로 이런 부와 기가 온 것이 아니라 마태복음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했다고 에스라의 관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들이 깊이 배워야 할 이 교훈과 교훈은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기준하여 먼저 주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채우시고 갚으시는가를 경험하고 또 그것을 삶을 나눌 수 있는 여러분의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교훈을 받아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에스라의 관점으로 마지막 솔로몬의 죽음을 기록하는데 뭔가가 좀 아쉬움이 있어요. 여기에서는 솔로몬의 지혜의 한계를 드러내는 부분이 있습니다.
역대기상을 끝낼 때는 역대기상 29장에서는 다윗 왕의 죽음 이후에 솔로몬에게 권력을 위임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고요. 오늘 이 역대기하 9장은 이제 솔로몬이 죽음 이후에 그의 아들 르호보암에게 연결되는 이 두 가지를 좀 비교할 필요가 있습니다. 역대상 29장 18절 말씀 보시죠. 다윗이 하나님 앞에 마지막으로 기도하는 장면입니다. 우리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주의 백성의 심중에 영원히 두어 생각하게 하시고 그 마음을 준비하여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며, 자, 19절, 또 내 아들 솔로몬에게 정성된 마음을 주사 주의 계명과 권면과 율례를 지켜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시고 내가 위하여 준비한 것으로 성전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라. 자, 지금 다윗이 그 아들 솔로몬을 위하여 중보하는 장면입니다. 첫 번째는 내 아들 솔로몬에게 정성된 마음을 달라고, 그의 마음이 준비되게 해달라고, 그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확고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솔로몬에게 주의 계명과 권면과 율례를 지켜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이 모든 일을 하도록 다윗이 애를 쓰는 것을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한 치적이 있습니다만 사실 다윗이 많은 부분을 준비하였죠. 그래서 다윗이 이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내가 위하여 준비한 것으로 성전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다윗은 솔로몬에게 그의 왕정과 또 그의 나라를 이을 때 간절한 기도뿐만 아니라 믿음의 전수와 그의 다음 왕이 해야 할 임무까지도 정확하게 기록하고 준비하여 전달하는, 위임하는 이 놀라운 이어지는 왕위가 이어지는 이 위임 광경을 보게 됩니다. 자, 계속해서 다윗이 이 축복 기도를 하면서 다음 왕에게 이어지는 그 역사를 역대상 29장 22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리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다시 왕으로 삼아 기름을 부어 여호와께 돌려 주권자가 되게 하고, 이것을 받아서 이제 왕위를 이어가게 되죠. 사독에게도 기름을 부어 제사장이 되게 하니라. 23절 솔로몬이 여호와께서 주신 왕위에 앉아 아버지 다윗을 이어 왕이 형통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의 명령에 순종하였다. 참 이 세대 간에 잘 믿음의 전수가 이어지는 광경을 여러분이 목도했습니다.
그러나 반면 역대기하의 오늘 본문은 너무나 짧게, 그리고 이 이어지는 위임 광경이 전혀 기록되어 있지가 않고요. 30절 말씀 보세요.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40년이라. 마침표예요. 그리고 31절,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솔로몬의 이 처음 왕정 초기에는 하나님의 말씀과 규례에 따라 참 잘 통치를 하였습니다만은 이제 이웃나라와 협약을 하면서 많은 우상들이 솔로몬에게 들어오고 수많은 첩들을 통하여 타락하고 이방 신들을 섬기게 되는 이 일로 인하여 다음 왕인 르호보암에게 신앙전수가 되지 아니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솔로몬 사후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으로 나눠지는 두 동강 나라가 되는 그런 치욕스러운 나라의 역사를 안게 됩니다. 여러분, 이 광경을 통하여 에스라의 마지막 아쉬운 기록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역사를 다시는 밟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깊이 오늘 하루 좀 생각하고 묵상하면 좋을 것은, 우리가 이제 50주년을 앞두고 교회적으로 또 여러분의 개인의 부모로서 앞선자로서 깊이 묵상하고 생각해야 될 것은, 과연 우리가 믿음의 유산을 무엇을 넘겨줄 것인가? 과연 우리는 준비되었는가? 그리고 무엇에 집중할 것인가? 여러분, 여기에 온통 집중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 세대들은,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은 또 그것을 받아서 여러분의 또 자녀들에게 어떻게 또 신앙의 전수를, 믿음의 유산을 남겨줄 것인가? 여러분, 이 바통을 이어주는 이 작업들을 잘하는 우리 반석교회가 됐으면 좋겠고, 여러분의 신앙에 있어서도 이 믿음의 유산 물려주기 운동들이 펼쳐지는 그런 결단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많은 묵상과 함께 여러분 노트에다가 또 마음의 신비에다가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는 이 운동들을 다시금 회복하는 그런 결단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역대하 9장의 말씀을 통하여 이제 솔로몬의 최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다윗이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어줄 때 믿음의 유산과 신앙의 전수를 잘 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이제 다음 세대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전해줄 수 있는 그러한 주춧돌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50주년을 앞두고 온 교회가 이 운동을 펼쳐 나가기를 소망하오니 지혜 허락하시고 성령께서 충만하게 역사하셔서 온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이 일을 이뤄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성도 여러분이 내일 아침은 역대하 10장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